어린아이의 과정을 거쳐 장성하듯 죽음을 거쳐 영계로 가듯 사명자도 섭리도 여러 가지 환난을 거쳐서 나올 때 환상적인 다른 세계로 갑니다. 환난은 반드시 사탄이 개입해서 옵니다. 무지하면 오고 미워하고 분노하면 사탄이 오고 마음 변하면 사탄이 주관합니다. 사탄이 사람을 쓰고 환난을 일으킵니다. 자기 중심, 자기 주관으로 가면 절대 안 됩니다. 메시아만이 사탄을 이깁니다. 삼위와 주를 절대시해야 사탄을 이기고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러니 환난 속에 있는 자에게 복음을 넣어야 이기고 나올 수 있습니다. 이 시대 말씀을 중심하고 주의 말씀이 생명이니 열차가 레일 위에 있듯이 절대 말씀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. 사탄을 이기지 못하면 근본적인 축복을 안 줍니다. 이번 주는 환난을 이기는 법, 사탄을 이기는 방법을 가르치니 꼭 배워 이겨야 합니다. 안 쪼개면 사탄이 개입하니 꼭 쪼개서 분별해야 됩니다. 환난을 두려워하지 말고 거쳐야 할 과정이라 생각해야 합니다. 환난을 이기고 나와야 딴 세상이 되고 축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냥 축복을 안 주니 꼭 할 것 해야 합니다. 사탄을 멸하고 환난을 이겨야 축복을 받습니다. 절대 삼위와 주를 신랑 삼고 사랑하며 주의 말씀을 지켜 순종하는 것이 절대 사탄을 이기는 방법입니다. 반드시 사탄을 이기고 사망에서 나와야 합니다. 이 역사는 천년 역사인데 앞으로 백 년만 가도 세상을 다 잡을 것입니다. 환난을 이기고 나와야 흰 옷을 입습니다. 신약 때는 예수님의 십자가로 죄 사함을 받고 흰 옷을 입고 이 시대는 주의 십자가 희생과 공력으로 의의 깨끗함을 받고 신부 옷을 입습니다. 옷이 권세와 능력입니다. 군복을 입으면 군인 취급, 거지 옷을 입으면 거지 취급 받듯이 옷 입은 대로 능력이 나갑니다. 환난을 이기고 나와야 흰 옷을 입습니다. 흰 옷도 등급이 있습니다. 황금 천국을 갈 수 있는 신부 드레스를 입어야 합니다. 신부 드레스 옷이 더 이상 없는 지구상 최고의 옷이고 최고 사랑의 옷을 입어야 사랑의 대상이 됩니다. 늘 의학 검진을 해야 합니다. 하나님이 의사를 통해서 검진해주고 기도와 꿈으로도 검진해줍니다. 기도해서 하나님께 매달려야 합니다. 그래야 건강하게 살 수 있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환난을 이기고 완전히 나와야 흰옷을 입고 의와 영광의 권세로 사탄을 이길 수 있습니다. 자기 주관과 고집과 생각에서 나와 그리스도와 일체돼야 흰옷을 입게 됩니다.